참 잘하시네, 잘해.
아, 아.
잘해, 잘해.
반갑습니다.
예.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배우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거 우리나라 조선 무쇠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영풍 사장님, 이거 밥 해가지고 싹 건지대시고 정수물 여가 뽕딱뽕딱 끓이면 우리 옛날에 누룽지 맛이 절로 납니다.
기가 떨어지려고 그러네.
자, 제가 만 찍고 이만 갑니다. 이만, 무쇠솥 이만, 소람돌 주소 이만, 이 천물건인데 이만, 감사합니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천물건인데 이만 드립시다. 예, 감사합니다. 이 솥이 진짜 좋네. 자, 이만, 이만, 죽어도 만 오천 원. 예? 드리라고. 감사합니다. 그냥 집에 얹어놓고 그냥 걸 앉아 서고 뭐 같이 이래야 앞에 앉아가 차 한잔 하시고 일하면 좋아요. 자, 제가 삼만 찍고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laughs> 오만짜리 물건 넘습니다. 이거 기본 전에 뭐 십만 원씩 이래 나왔던 물건이잖아요. 자, 오만, 오만. 아, 이러면 진짜 이리 와야 되는데.
전부 다 원목인데.
예, 그러니까요. 오동원목인데요. 앞에 보면은 참 좋은데 나무 수라까지 전부 다 원목이에요. 자, 오만, 오만, 오만. 예, 뒤도 좋아요. 뒤도 다 조각 이어놨어요. 예.
담배 피우지 말해 뒤에.
자, 오만. 자, 이 큰 거 하나 팔아가 짐 좀 가볍게 해주십시다. 자, 오만. 예, 감사합니다. 육만, 육만. 이거 안 되겠죠, 오만 원에.
아유, 그렇게 힘들게 했는데 드려요. 아유, 아이고.
드리라고. 아이고, 사장님 이거 팔만 원에서 십만짜리죠.
못 터지겠네, 못 터지겠네.
아, 그래도 성의껏 팔아드려야지 뭐 장사가 죽더라도. 이거 뭐 옥녀경이라 하기도 하고 미녀경이라 하기도 하고 느티나무네요.
좋다고. 나무가 좋은 거네.
이뻐 이뻐 이쁘네.
예, 요렇게 해가지고 하고 여기에 작가 사인이
화장품 넣는 게 화장품
화장하면 돼, 화장.
김머라고 자기라고 딱 대가 있네.
경자, 경자.
자, 제가 오만 찍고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좋습니다. 물건. 이 작가 사인이 있어요. 자, 감사합니다.
육만.
칠만 갑니다. 칠만.
경.
저 지난주에서 십삼만 샀어요.
나도 육만 봐.
조금 반값으로 가는 거예요.
나도 육만 찍으려고 그랬어.
자, 칠만. 칠만.
그냥 그 물건도 벨트가 선물을 해도 되고.
어. 아, 벨트. 어, 그러네.
이거 총알북이고요. 이거 안에가.
예.
북이 틀려.
음, 제가 요런 공부는 아직 덜 해가지고 설명을 제가 잘 못하겠습니다만, 영국제락하고 싱글 미싱이라고 구경은 제가 해봤는데 완벽하네요. 다만 여기에 그게 없대요. 어, 벨트가. 그래도 손으로는 잘 돌아갑니다. 일단 다 손들으라고 십만 갑니다. 십만. 십만.
십만 원이 케이스값이 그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손님들이 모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온 거예요. 모르는 거는 죄가 없습니다. 그렇기는 한번 들어보이소. 다 들었다고 하고 십오만 갑니다. 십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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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매사가 이럴 때 한 번씩 미쳐줘야 돼요. 이거 이십팔만 원 제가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자, 십오만.
옛날에 사십만씩 안 하거든.
그렇게. 회원 사장님 어디 가신노? 저 양말 좀 주보소. 양말 안 가세요 오늘. 아니 내가 선물 좀 하라고 손을 하도 안 들어가. 내가 사드릴게요. 아니 스물 크림은 줘봐요. 어. 요게 김치나 요렇게 반찬 담아놓으면 떡국 담아놓으면 냉장고 아니어도 괜찮아요. 한번 시식해 보세요. 제 말이 거짓말인가. 자, 삼만 갑니다. 감사합니다. 사만 갑니다. 사만. 한 개 시중에서 이십팔만 원 하는 겁니다. 이봉주 거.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가도 흐른 거예요. 한 개 만 칠천 원이에요. 이거 닦는 한 개 요거 닦아주는데 이만 원 받습니다. 시중에. 그거는 닦으면 이상한데 요건 제가 손으로 닦았어요. 요 구반 보십시오. 예.
대전만 사만 원.
자, 가장 손 빨리 드신 분 오만 드릴게. 드릴게요. 자, 오래간만에 학교 좀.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육만 갑니다. 육만. 육만. 이건 육만 줘도 헐잖아요. 이게 팔만씩 가던 기잖아. 자, 육만. 가장 빠른 분, 육만. 육만 손대서 육만을 내 드리고 갈게. 육만. 소리 좋습니다. 유찰할게요. 이 이용구 씨 징입니다. 방자가 확실하지요, 요게. 예.
얘기하래. 이 양반 거는 이제 이 양반이 돈 내고.
요게 징 표시가 확실합니다. 요 방자로 두드린 게. 예, 뭐, 한 스물네 개가 두드려 놨겠네. 시간 관계상 오만 갑니다. 바로 손 들면 오만 드릴게요. 이용구 씨 거. 이용구 씨라고 요 딱 찍기가 있어요.
이만 원, 삼만 원, 만 원.
두껍고 좋습니다.
두껍다.
오만.
그거 좋네. 싹 닦아야
자, 조선 하루 연태 짜갈짜갈합니다. 자, 오늘 웬만하면 하나 드릴게요. 짠짜이 대가 있는데 그냥 짠짜이 아닙니다. 안에 단추 딴짜입니다. 무게가 상당합니다. 두께 한번 보시고. 자, 십만 갑니다. 십만. 무게도 엄청 실없습니다. 그림 좋습니다. 쪽이 잘 보이죠? 자, 십만 출발하겠습니다. 십만. 무게 한 삼십 킬로그램 됩니다. 동입니다. 동. 요에 유리 한 장 드릴게요. 제가 저 끊어놨는데 차 안에 있는데 차 타고로 서셔도 돼요. 자, 십만. 깜깜하다. 자, 이거 용, 용입니다.
키로에 오천 원인데.
용. 용마라 그러죠. 옥입니다.
키로에 오천 원.
자, 바로 갈게요.
시, 시,
시간 관계상. 자, 이십 갈게요. 한 마리 십만 원씩.
오만 원. 어, 맞네.
이십만. 이십만. 자, 방짜인데 완전히 너무 잘 닦아놔가지고 신작 같아요.
아이고, 이야,
야, 진짜. 이거는 두드리면. 자, 제가 오만 찍고 칠만 갑니다.
멋지다.
칠만. 십만 원 넘잖아요. 자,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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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찍어보이소. 칠만 안 줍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잘 닦아나가 이칸다, 이건.
아유,
콜 가격이 얼마입니까?
십이만 원.
아, 그러면 안 되겠다. 동향로 같네요, 향로.
아, 멋지다.
근데 무게가 많이 무겁지는 않아네. 제가 삼만 찍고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향로 좋습니다. 용무늬가 막 이래 돼가. 오만. 오만. 아, 깜깜하다. 아, 다 요거 푼주네요.
아이고,
아유, 진짜 예쁘다. 우리 집사람 궁디보다 더 예쁘다.
아이고,
와. 자, 제가 이만 찍고 한 개 만만해가 삼만 갑니다. 삼만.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오래간만에 세 분이 돌아와. 자, 삼만 원에 세 분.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아따, 이쁘다, 이뻐.
사만. 드립시다, 이거. 안 돼요.
예, 안 되죠. 오, 예, 오만 원 해도 안 돼요.
맞다.
오, 오만 하면 됩니까?
오만 원.
한번 꺼내보고, 예.
예, 두, 예, 두 개 오만 원.
두 개 오만.
이쁘다.
오만.
이만 오천 원 써.
이만 오천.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잘했네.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자, 제 물건 아니라도 진짜 대단하시다.
아, 세상에.
저래 해주, 요거 주이소. 기선할라.
예.
예.
아, 참 잘 닦아, 깨끗하다.
예.
이게는 바로 받아 먹어도 돼요.
아, 먹는 거라요, 이거.
예, 예.
아우, 깨끗해.
요거는 짠짜이 되겠습니다. 정말 어른 실력 대단합니다.
아이고.
서문시장 지하실 유기전에 가면 요거 한 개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만 원 합니다. 제 말 믿으십시오.
자, 삼만 갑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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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 뭐 하시든지 뭐 마음대로 손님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참 잘, 잘 닦아, 잘 닦았어.
삼만. 아따야, 얘 또 탐시는 거는.
저 싫어 저거.
뭐 한국 뭐 유기해패 방자 막 이래놨네.
눈이 부시, 눈이 부시네.
아이고야, 진짜 눈이 부시네.
이야.
자, 제가 삼만 찍고 한 개 만만해가 삼만 찍고, 자, 사만 갑니다. 원래 동접시가 좀 비싸요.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아, 이 접시 좋은데요, 이거. 얼굴이 막 비칩니다. 오늘 제가 손님들께도 그나마 좀 찍어주고 해라네 얼굴이 덜 떴네요. 이래 비쳐 보이게. <laughs> 자, 삼만. 아, 삼만 제가 찍었죠. 자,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이거 얼마입니까? 안 돼요. 아, 돌아가실 때 조심, 어, 그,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고, 우리 생활용품이 정말 헐거든요. 하나씩 전부 다 사가 가이소. 이때까지 저희 때문에 뒤에 제일 마지막에 기다려주시가 너무 고맙습니다. 그분한테도 힘찬 박수 주시고, 우리 여기 모든 분들 진짜 한번 경기는 어렵지만도 대박 한번 나시도록 제가 미사전 한번 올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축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건강하시고요. 예.
오늘 고생했습니다.
예.